가자.
포인트는 좋네. 아, 올 여름에 그렇게 많던 조사님들이 한 분도 안 계십니다. 시즌이 끝난 상황이라 뭐 포인트는 좋네. 예, 안녕하세요. 타작입니다. 여름 내내 아주 붐비던 이곳 저수지도 이제 한가합니다. 그리고 올림하시는 분 두 분 계시고 제 방 쪽에는 한 분도 안 계시네요. 이상하게 저수지들이 다 이렇게 만수를 이루고 있어요. 지금 소양강도 그러고 다른 저수지들도 마찬가지로 다 만수인데, 그래도 제 생각에는 좀 상류로 좀 고기가 좀 붙지 않을까. 수심이 좀 얕긴 한데 한번 자리를 펴가지고 이쪽에서 낚시를 한번, 낮낚시 짬낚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확실하게. 딱 맞네 그래도. 히트. 아주 깔맞춤. 뜰치 먼저 한 메다 50 정도만 나와도 좋겠는데. 오늘은 21척 한번 긴 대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너무 춥다. 찌를 선택을 해봅시다. 예, 오늘 찌는 무크탑 7푼대 요 찌로 한번 낚시를 즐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7목 정도 따가지고 섞어줄이 해보겠습니다.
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Mashed potato 2컵, 컨트롤 1컵, 자진모리 글루텐 1컵, 물은 3컵. 우선 그렇게 배합을 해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밥만 다 쓰고 입질이 없으면 접으려고 그랬었는데 그래도 입질이 오네. 이야, 역시 예민해졌어. 뭐 건드려 준 것만 해도 감사하죠. 아, 저기 건너편 그림자 때문에 잘 안 보이네. 그래도 간혹 뭐가 움직이니까 또 긴장할 만은 하네. 뭐 피라미든 뭐든. 여긴 수심이 메다 70, 60? 예.
아유, 가서 낚싯대나 주고 그냥 와야겠다.
입질했어. 입질했어요, 지금 한번.
에이,
살, 반마디 쪽 빨았어, 지금. 괜찮아, 느낌.
많이 잡았잖아, 그런 거.
그쵸. 사진 찍어놓은 거 보내드릴게요. 오초? <clears throat> 뭐냐? <laughs> 오, <clears throat> 토종. 오, 토종 씨알 괜찮네. 오, 네, 담아놓자. 토종입니다. 토종이라도 한 마리 나오네. 떡이면 더 좋은데. 어? 꼬물꼬물 돼.
아, 터졌어. 야, 씨. 손 시려워서 장갑이라도 껴야 되겠네. 어우. 아, 해만 조금 나오면 대박일 것 같은데. 아씨. 목표 떡 한 마리. 씨알은 무조건 척상급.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안 되겠다. 아우, 추워서 안 되겠다. 뭐 그냥 어떻게 대충 먹어봐야죠. 뭐 이렇게 또 바리바리 싸갖고 오셨어요? 오늘은 또 이천 생막걸리 죽이네.
이게 아니야.
<laughs> 그지 같지만 한 잔. 난 이거? <laughs> 난 텀블러. 안녕하시죠. 예, 잘 먹겠습니다. 어우, 추워. 이건 낚시 좀 되는 건데 오늘. 아, 손이 시려서 안 되겠어요. 바람은 안 불어서 좋은데, 아, 해만 좀 났으면 딱인데 아주 조용하니. 오랜만에 입어본다 이거. 아, 그렇지. 아, 두 마리? <laughs> 좋다 그래도. 아, 뭐냐. 아, 하나는 옆에 걸렸고, 토종은 정읍. 아, 아우, 약하다. 씨. 떡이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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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 반갑다. 어이.
아이씨, 교통사고래. 아, 큰 건 줄 알았네. 떡이다, 그래도. 떡이요. 아우, 약해. 오, 오씨. 토종. 토종이야. 괜찮네, 그래도. 아유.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거기가 아니야, 엄마. 떡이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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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휴. 고맙다. 이제 좀 커지는 게 나오나? 씨알이 좀 굵어지나요? 안 커지네. 안 커지네요. 뭐야? 뭐, 조그만 게 이렇게 힘이 좋아. 씨. 토종이구나. 아니, 떡인데? 이야, 힘이.
헐. 야, 터졌어.
유치지 어때요? 틀렸죠?
틀렸죠? 뭐, 잔바리만 나오죠, 뭐.
아, 아유, 저도 잘해.
근데 저기서 다만 얼마라도 싸게 살 수 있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런 데는 그 차 세우고 차 운전석 문 열고 그 자리에서 낚시를 해도 될 만큼 바로 앞에 이렇게 있는 자리가 있어요.
헐. <laughs> 아, 떡이긴 했는데. 이제 더 이상 안 커지네. 접어야겠습니다. 아우, 깨끗하다. 아우, 손맛은 좋다, 그래도. 혹시라도 시청자 여러분, 좌대를 구매하고 싶은 분이나 새로 좌대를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 분들은 타작 영상을 보고 히트레저 대표님한테 타작 영상을 보고 왔다 얘기하시면 서비스가 있다고 합니다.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자, 하루 종일 날씨가 이러네. 아마도 날씨만 반짝 해가 나왔으면 좀 큰 붕어들도 나왔을 것 같은데 좀 아쉽기는 합니다. 이만 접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마리수는 했네. 잘 가라.